이제 사계 운기론이다. 사계라는 것은 우리가 이 영역이다. 영역. 네 개의 영역. 자, 네 개의 영역이 이 기운의 변화가 다르다는 거다. 자, 그러면 네 가지가 있다는 존재는 우리는 현실에서도 굉장히 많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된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우리는 뭐 사하게 되면 뭐 네 가지 정했고 그거 달랑달랑 외우면 안 되고. 자, 그러면 사계 운기론은 그 영역이 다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민감한 것부터 먼저 한번 해보자. 귀신의 영역은 몇 가지 영역이 있다고 그랬죠? 네 가지 영역이 있다 했잖아.
아, 네 가지.
자, 그러면 귀신 한번 보자. 여러분 좋아하는 귀신.
귀신.
<laughs> 여러분이 좋아하는 귀신 한번 보자.
귀신이랑 또
<laughs> 눈이 번쩍 띈다 봐라. <laughs> 자, 여기는 무슨 귀신? 기대 봐봐라.
동자. 아, 동자.
아, 동자 했잖아. 무슨 동자? 이쪽에는 어떻게? 무슨 선녀 이랬지, 그제? 자, 여기는 어떻게? 간우장군. 여기는 어떻게? 무슨 대감. 이 대감은 할배 할배다, 그제? 자, 영역이 딱, 이게 기대 봐봐야 아마 네 개밖에 없어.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 풍수 가보자. 에이? 풍수는 이건 뭐, 영 엉터리고. 에이? 그래서 우리는 <laughs> 동서남북, 에? 동서남북, 뭐가 차이 나네, 이게 동서남북이. 동서남북의 차이는 뭘까? 무조건 조용히 해본다. 와, 모르면 조용히 해본다. <laughs> 동쪽은 해가 뜨니까 어떻게 희망과 이런 것이 차는 거고, 서쪽은 어떻게 저무니까 영 그거고, 그제? 자, 남쪽은 우리의 경우에는 남쪽은 가면 좀 따뜻할 거고, 북쪽에 가게 되면 우리는 좀 추운 감을 느낄 것이다, 그제? 그러면 사람의 몸도 어떻게 해요? 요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야, 나중에. 따뜻한 사람이고 찬 사람도 있고, 그제? 응? 몸 체질에도 왕성한 것이 있고 좀 삐리삐리한 것도 있고, 난 체질도 마찬가지다. 자, 여기 가게 되게 되면 우리는 운명적으로 한 가보자. 인간은 운명에 한 가보게 되게 되면 우리는 뭐가 있다고 그랬죠?
운명해 보게 되면 우리는 전생, 인생, 내생, 환생 이렇게 되어 있다고 그랬다. 그죠? 이것이 우리는 업장도 마찬가지다. 그 업장에는 어떻게 뭐 빚, 짐, 업, 고 이랬지. 그지? 나중에 여기 보면은 우리는 고풀이, 살풀이, 원풀이, 한풀이 이런 게 막 푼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제 인연법에 가게 되면 이 사람과 만났기 때문에. 응?
빛 다음에 뭐예요? 빛 옆에.
이게
빛, 빛. 그 옆에요.
아, 여기 전생 빚, 빚, 전생 빚,
전생 밑에요.
전생의 빚.
환생.
환생 고, 꼬일 고다이, 얽힐고. 자, 그러면 인연법에 가게 되면 우리는 한번 보자. 자, 이것을 우리는 업변이라고 하죠. 인연법에 가게 되면 업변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 있는데, 여기 나중에 가게 되게 되면 우리는 고풀이, 인연법이 되기 때문에 서로가 얽혀 있는 고가 있어 갖고 이거는 고풀이 하는 거야. 고풀이, 한풀이, 원풀이, 살풀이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살풀이 춤 이런 것도 전부 다 갖다 쳐보고 요거 한 개만 딱 갖고 하는 거야. 무조건 살이다. 살이만 와야 돼 말이야. 우리 귀신에도 보자. 살이라는 것은 넘을 갖다가 죽이고 공격하고 하는 거지. 공격하는 거 우리는 빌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어떻게? 우리는 어떻게 얽힌 거는 풀어야 되는 것이고, 어? 원풀이한 것은 자기가 이룰 수 있으라 해줘야 되고, 한풀이는 한을 갖다가 우리는 삭혀야 되는 거다. 그러니까 무조건 어떻게 오는 거 공격하는 거 막는 것만 그거 아니다 이 말이야. 누구 말 때는 오는 거 어떻게 해? 누구 말 때는 빚제가 날 빚 받으러 왔다. 무조건 맞으면 되겠나? 아, 좋은 사람은 악수를 해갖고 그죠? 그래서 돌려보내보면 되잖아. 돌려보내보면 될 거야. 그걸 뭐 무조건 못 오게 막아보면 안 되겠지. 자, 여기서 이제 또 가게 되면 우리는 또 뭐가 있을까? 이게 또 막 줄줄이 많다. 응? 처음 다 했으니까. 이건 여기서 또 줄줄이 처음 다 가면 전부 다 했다 이 말이야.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나중에 성격에 가게 되면 성격, 적성에 가면 적성, 여기 뭐 전부 다 했다. 이? 체질에 가면 체질, 전부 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계 운기론에서 우리는 어떻게 제일 중요한 것은 이까지는 해야 돼. 이까지는. 여기까지만 적어놓은 이유는 여러분들 이것이 우리는 인연법에서는 핵심이다. 핵심. 이 핵심은 어떻게 나는 이것 때문에 왔고 이런 일이 나중에 보면은 방위법이다. 방위법과 우리는 방풍법을 우리는 인연에 부리으면 나쁘다 무조건 질병만 진단하는 것이 아니가 병이 왔으면 우리는 고치는 것도 필요하겠지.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여기서 우리는 방위법과 방풍법을 이거는 실질적으로 동서남북이 아니다. 방위법에는 동서남북이 아니다. 이것을 우리는 풀어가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 우리는 어떻게 지기가 딱 붙었으면 어떻게 되겠노? 여기 붙어 있는 거야. 인연에 어떻게 지기 인연은 여기 되는 거고 천년은 어떻게? 우리는 그렇잖아. 조상이 있는 것이고 부부가 있는 것이고 자속이 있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는 친척이 있는 것이야. 이거는 천년의 인연들이다. 그러면 어떻게 요거 인연의 인연들은 어떻게 이렇게 되어 있겠지, 그지? 나중에 인연을 보게 되면 요런 것도 요런 거하고 연결이 되어 있지만 이거는 각 분야마다 또 다른 인연들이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푸는 거야 지금. 자, 그래서 우리는 인연법에 의해서 요런 것이 우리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요렇게 푸는 것이고, 우리가 어떻게 천년에 어떻게 가족 혈족으로 만났을 때는 요렇게 푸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자식 간에 원한이 많아 갖고 부모를 죽이고 뭐 아들을 죽이고 이렇게 뭐 친척을 괴롭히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지? 누구 말 때는 이혼해 갖고 쫓겨오는 사람들 보게 되면 부부가 안 좋아서 우리가 갈라서는 사람도 있지만은 부모가 안 좋아서 갈라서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 때문에 우리 갈라서는 게 있다. 그렇게 시누이하고, 그지? 올케 동서 막 이런 것끼리 여기서 막 합작해 가지고 붙어 있지 못하게 만들어 보는 그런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는 천년을 풀어야 되는 것이고, 여기서 우리는 귀신을 풀게 되게 되면 이런 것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 속에는 또 어떻게 또 6가지가 있겠지. 동자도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 나중에 보면 6가지 종류. 이것이 또 어떻게 작용할 것인가 있고. 그렇게 이 인연법이 얼마나 대단한 거 알겠죠? 그럼 지금 정신이 흐리멍텅하면 안 된다. 그제? 이것을 차근차근히 풀어내게 되는 게 이 개념이 없이 인연법 막 외우는 거 그거 백날 해봐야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차근차근히 우리 운기론은 어떻게 네 가지 경계 영역에서는 기운이 다르게 흘러간다는 거죠. 그렇게 예를 들게 되면 같은 사람끼리 많아야 뭐 비교가 되는 거지. 누구 말 때는 생각을 해보자고요. 심리 쪽에서도 이것이 또 많이 적용을 심리 쪽에서 한번 가볼까?
자, 심리에서 우리가 해보자. 자, 심리 쪽에서 우리가 풀게 되게 되면, 자, 여기는 공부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못 사는 사람도 있고, 결손 가정도 있고 이랬는데, 이것을 똑같은 설문 테스트 갖고, 설문 테스트 가지고 테스트 갖고 상담하면 되겠나? 그럼 학교에서 우리는 해보자. 심리 상담이라든지 뭐 IQ 검사라든지 이런 거 하는데, 아니 공부 많이 자, 그러면 우리 IQ부터 먼저 해보자. IQ 테스트 하는데 똑같은 IQ 테스트 갖고 테스트를 한다, 그지? 거기는 어떻게 IQ 테스트 하는데 보면 계산법이 억수로 많이 들어가 있어. 그러면 이것을 엄마가 훈련시킨 사람과 맹탕 그냥 갖고 IQ 테스트 처음 받는 사람의 차이는 얼마나 많겠노? 훈련시킨 사람과 안 사람은 차이가 많겠지. 심리도 마찬가지다 이 말이야. 이 심리 갖고 어떻게 부유한 사람은 이 욕구도 전부 다 다르겠지, 그제? 부유한 사람과 못난 사람. 그럼 예민한 결손 가정에 있는 부모가 없는 사람, 누구 말대로 할머니 앞에 키우는 사람, 이것을 다 놓고 똑같이 설문지 갖고 똑같이 테스트하면 그 답이 나오겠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전부 다 분수밖에 안 되는 거야. 뭐 맞춰봐요.
그때 네 가지 유형을 구분할 때 1, 2, 3, 4등 해갖고 해도 되나? 알죠?
심리, 그렇게 심리도 우리는 어떻게 1부터 9까지 푼다 했잖아. 4개짜리 4개가 있고 3개짜리도 있고 6개짜리도 있고 다 다르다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4개만 푸는 거야. 자, 이렇게 우리는 어떻게 유형이 다르다는 것이다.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가정이 행복한 사람들이, 이 부부가 행복한 사람들이 태어난 자식과 결손 가정에 있는 아기들을 똑같은 이런 설문 테스트 해갖고, 그것을 단순 비교하게 되게 되면 그것이 답이 있겠네 이 말이야. 그렇게 전부 다 분수밖에 안 되지. 그래 저거는 막 이거 테스트 했기 때문에 과학적이다 해서 웃기는 소리 아니면 과학은 개똥 나발이네. 이런 소리 하면 안 되겠다, 그제? 그러면 우리는 이거는 어떻게 이 아이 타고난 것을 알기 때문에 설문지를 동일한 똑같은 설문, 자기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추출한 설문지가 아니라 이것을 알고 그의 행동하는 그 설문지만 딱 하게 되면, 비교를 하게 되면 지금 완벽한 거야. 그렇게 테스트를 해야 돼.
IQ 테스트도 생각해 보자. 국민학교 때 막 IQ 연습하고 수학 계산 열심히 공부시킨 사람하고 그냥 엄마가 그냥 맹탕해 갖고 학교 간 사람 둘이 앉아 놔놓고 IQ 테스트 하면 하나는 뭐 두 자리고 하나는 세 자리고 뻔한 거잖아. 그래서 IQ 테스트 못 믿겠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그제? 그러면 똑같은 교육을 시켜갖고 막 누구 말 때는 가갖고 같이, 그제? 집단 교육을 시켜갖고 2, 3년 동안 딱 해놔놓고 그때 요식당 해갖고 테스트하면 그 비슷하겠지. 그렇게 되면 비슷하겠지만은 그냥 막 그냥, 응? 우리 학교 가듯이 모여갖고 온갖 이렇게 모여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우리가 그렇게 단순 비교하는 테스트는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거야. 그거는 그냥 뭐 황당한 논리에 불과할 뿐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막 운명번호가 똑같아 가지고 오는 사람마다 똑같이 다 베푸면 되겠나? 그걸 해보세요.
아니요.
<laughs> 인연수 9개인데 9개 하면 똑같이 다 베푸라 마. 그러면 바로 뭔게?
반푼수.
그래 진짜 반푸스 돼버리나. <laughs> 그러면 진짜 반푸스 돼버린단 말이야. 우리는 이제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운명수 똑같아. 그거 똑같이 다른 사람 보게 되면 와, 운명수가 여러 가지인데 그거 하면 어떻게 푸느냐 이런 생각이. 그래서 머리가 그밖에 안 돌아간다. 수준이 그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풀면 안 되는 거야. 우리는 이제 다시 당하면 안 되겠지. 너희들 피해주면 안 되고, 그지? 우리라도 뭐 다른 사람이 하더라도 우리라 한 개씩 한 개씩 만들어 가게 되면 또 이것이 좋은 그것이 되겠지. 자, 그럼 일단 점심 먹고 하겠습니다.
예.